우리 각 층에서 예배드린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에게 그리고 또 우리 유튜브 통해서 이 새벽에 같이 은혜를 나누는 모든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2019년 추계 특별새벽기도회 4일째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성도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은혜를 향하여 나아가는가 하는 로드맵, 우리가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이와 같은 계단 혹은 징검다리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습니다. 첫째 날은 우리는 분명한 푯대를 세우고 내 삶에 분명한 하나님의 은혜로 인한 푯대가 없다면 우리는 수시로 흔들리게 되고 삶의 방향과 목적을 잃게 되면 우리는 가다가도 또 쉽게 유실되기 쉽죠. 따라서 우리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푯대를 세운 겁니다. 그 푯대를 세웠다면 약속대로 정한 대로, 내가 하나님의 처음 정한 대로 가는 것이 우리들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죠. 내가 정한 약속, 스스로의 약속, 하나님과의 약속, 사람의 약속, 혹은 내가 정한 처음의 마음을 우리는 벗어날 수 있는 각종 명분과 논리를 세워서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는 그 약속과 내가 정한 푯대로부터 자유로워지려고 노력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의 뜻은 아니고 우리는 그 노력 대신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노력이 오히려 저희에게 더 유효한 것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두 번째로 결정적인 순간에 믿음을 인정받는 겁니다. 누구나 고비가 있고 결정적인 순간이 있습니다. 그 순간에 믿음을 인정받는 것이죠. 가장 어려운 순간, 마음에 갈등이 있는 순간, 좌절이 되는 순간, 하나님이 나를 기억이나 하실까? 하나님이 나에게 손이 있다 계실까? 하는 이와 같은 순간들이 있죠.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이와 같은 상황을 요구하실까? 이와 같은 때에 우리는 그 결정적인 순간에 우리는 믿음으로 인정을 받는 거죠. 아브라함의 여호와 이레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고난을 극복하는 성도의 삶이었습니다. 요셉의 삶은 결국 많은 고난의 연속이었죠. 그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고 아버지의 사랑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완숙되지 못한 그의 모든 모습들은 형들의 분노를 사게 되었고 결과적으로 그는 어려움의 연속을 이루게 됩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는 동안이었고 그것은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속에서 바라는 빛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동행해도 그에게 어려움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 어려움은 오히려 그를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속에 근접시키는 사다리가 되었죠. 그래서 오히려 감옥에 갇힘으로 말미암아 그는 바로에게 다가갈 수 있는 이와 같은 사다리를 놓게 되었고 약간 30의 나이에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 과정도 어떻게 됐죠? 다른 사람의 눈은 가리우고 요셉의 눈은 열게 하셨던 거죠. 다른 사람이 아무도 할 수 없게 만들어 놓고 요셉이 그 일을 하게 하셨죠. 그 일뿐 아니라 바로의 마음을 열어서 요셉을 채택하게 하신 거죠. 결국 이 모든 것을 살펴보면 하나님의 주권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가지는, 우리 개혁신학에 가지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 주권 사상과 하나님 중심 사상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모든 주권을 가지고 행사하신다는 하나님의 주권 사상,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살아간다는 하나님 중심 사상이죠. 그것을 통해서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오직 은혜로, 오직 말씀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오늘은 그러면 그 네 번째 사명에 불타는 열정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에 근접하게 하는 또 하나의 징검다리가 됨을 우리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이 제목만 마음의 가슴에 새기셔도요, 곰곰이 생각하며 은혜를 이루게 될 겁니다. 따라서 합시다. 푯대를 세우고 결정적인 순간에 인정받음, 고난을 극복하고 견딤, 사명에 불타는 열정. 예, 여러분들이 나중에 곰곰이 기도하실 때 이 제목들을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기를 소원합니다. 먼저 우리는 짧은 시간에 다음과 같은 내용을 생각합니다. 사명에 부름받은 모세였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삶에 어느 날 부름의 사명이 인식되는 순간 우리 삶은 전혀 새로운 삶이 전개됩니다. 그야말로 우리의 안전의 새로운 세계가 전개되는 때는 무엇일까? 내가 어떤 하나님께 받은 사명이 있다라고 느끼는 그 순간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누구도 말할 수가 없어요. 어느 날은 어느 날 갑자기 생각 속에 스치는 바람결에 내 눈앞에 보여진 작은 상황 속에 내가 가야 될 길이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에게는 안 보이는데 자꾸 나에게는 보여요. 다른 사람에게는 스쳐 지나가는데 나에게 자꾸 그것이 생각난단 말이죠. 왜 그럴까? 왜 나는 자꾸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될까? 왜 나는 하지 않아도 될 생각을 왜 나는 괜히 만들어서 이렇게 생각하는 걸까? 이상하게 고민돼요. 자꾸 눈에 밟힌단 말이죠. 어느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훅 하고 달아오는 이와 같은 순간들이 있는 거죠. 우리들에게 어떤 사명이 생기는 순간 우리의 삶에는 전혀 다른 삶이 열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하나님께서 바람결에 말씀하시고 꿈속에 말씀하시고 내 마음속에 어느 날 물흐르듯이 내 가슴을 흐르는 하나님의 뜻이 우리 가슴 속에 있단 말이에요. 우리 인생이 무엇인가 하고 싶은 일이 있을 때, 여러분 아주 우리가 뭐 어떤 이게 병이 걸렸다고 생각합시다. 뭐 큰 몸살이 걸렸다, 뭐 열이 난다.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자다가 보니까 정신이 맑아져. 열도 내리고 열이 내리니까 정신이 맑아지겠죠. 그러면서 어떻게 되지? 갑자기 뭐가 먹고 싶어. 그리고 밖에 부적부적 일어나서 물도 마시고 싶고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때 정신이 맑아지면서 우리에게 드는 생각이 뭐죠? 아, 내가 병이 낫는구나. 열도 다 떨어지고 정신도 맑아지고 음식도 먹고 싶고 물도 마시고 싶고 내가 일어나고 싶고. 우리 삶 가운데 이런 때가 있단 말이에요. 어느 날 내 삶에 새로운 세계가 전개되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될 것 같고 하고 싶은 일이 있고 하고 싶은 일이 생기는 거예요. 해야 될 일이 생기는 거예요. 그게 소위 말하는 사명입니다. 내가 어려운 사람 돕고 싶고 내가 누구에겐가 힘이 되고 싶고 내가 무엇인가 하나님의 일을 하고 싶단 말이에요. 이제까지 움키고 싶었는데 이제는 움키고 싶은 게 아니라 그것을 누구에게 주고 싶은 생각이 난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께 무엇을 할까 하는 생각이 나요. 내가 교회 어떻게 헌신할까 하는 생각이 나고 내가 어떻게 어려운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가 생각이 나고 내가 어떻게 복음에 내가 정말 도움이 될까 하는 이런 생각들이 난단 말이에요. 내한테 왜 이런 생각이 나지? 나도 모르겠어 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그 이유를 우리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큰 하나님이 우리 조그만 인생들에게 주셨는데 그것을 우리가 어떻게 다 논리적으로 해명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영적 힘입니다. 따라서 우리 마음에 우리도 다 논리적으로 풀이할 수 없는 그와 같은 하나님의 은혜를 주시는 거죠. 모세는 하나님이 그를 부르시기 전에 모세는 뭐 이게 파란만장한 이스라엘 족속의 아들로 태어나서 결국은 다 죽여야 되는데 그 부모가 알뜰하게 살리다가 나일강에 떨어보내고 공주가 걷어서 그 바로의 궁정의 왕자로 자랐잖아요. 모세는 그러나 하나님께서 부르기 전에 큰 갈등 속에 있었단 말이에요. 그는 자신의 길을 몰랐어요. 그러다 어느 날 민족의 비밀을 알고 그는 자신의 갈 길을 알긴 알았지만 그는 마음에 갈등하잖아요. 결국 그는 애굽 사람 죽이고 광야로 도망하게 되잖아요. 광야의 기간 동안 모세는 스스로에게 좌절합니다. 내가 뭐야? 이 광야에서 40년 동안 양치기나 하고 있었단 말이죠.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명을 부여받은 모세는 광야에서 민족의 지도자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름을 받기 전에는 자기 삶에 대해서 늘 일어나는 게 뭐냐면 갈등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누구나 갈등이 있어요. 갈등이라는 건 두 정서의 충돌이잖아요. 원하는 것이 있는데 원하는 것을 이루지 못할 상황이 있어요. 내가 가야 될 길이 있는데 그 길을 가로막는 상황이 있어요. 이 갈등이란 말이에요. 근데 갈등을 너무 어려워하지 마세요. 갈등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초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기 위해서 갈등을 주시는 거예요. 내 삶에, 내 사업에, 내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와 같은 갈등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어려움이 있으니까 기도하러 나오시잖아요. 하나님이 내가 너를 만나고 싶다는 하나님의 뜻이잖아요. 처음에는 그 어려움 때문에 기도했는데 나중에 어려움은 별게 아닌 게 돼버렸어. 내가 정말 하나님께 왜 이렇게 불림을 받았는가? 하나님이 왜 나를 부르시는가? 그것이 우리 가슴속에 뜨거운 마음이 되어져 버렸단 말이죠. 사명을 부여받고 사명을 깨달아갈 때 사명을 감당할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모세는 능력이 부족하다 그랬. 나는 입술이 부족합니다. 능력이 없습니다. 능력이 부족하니까 지팡이를 주시고 입술이 부족하니까 아론을 세워주시죠. 부족한 능력을 하나님께서 채워주신단 말이에요. 성경은 능력 있는 사람을 부른 적이 없어요. 그를 불러서 그에게 능력을 주신 겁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기드온이잖아요. 대표적인 사람이 기드온이잖아요. 대표적인 사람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잖아요. 내게 사명을 주셨을 때 그 능력과 여건도 주심을 우리는 인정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하고 싶어. 그럼 하나님께서 그 하고 싶은 일을 능력을 주시는 거야. 나의 남은 일은 그 능력을 찾아 나서는 거야. 그래서 그 일을 이루는 거란 말이야. 내가 뭔가 할 일이 생겼으면요, 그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했으면 이젠 내가 그 일을 찾아 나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는 광야에서 목동으로 살아갈 때 왜 거기서 그런 일을 해야 되는지 도저히 이해를 못했단 말이야. 내가 왜 궁중에 살다가 왜 이렇게 광야에서 40년 동안 목숨 하나 부지하기 위해서 도망쳐 나와 이와 같은 목동으로 살아야 되는가? 정말 그 광야의 목동이라는 것 정말 광야의 목동에 불과한 겁니다. 그런데 왜 내가 그런 광야의 목동으로 살아가야 하는가? 이런 생각이 그에게 들었겠죠. 그런데 모세는 나중에 돼야 그 일을 깨닫잖아요. 모세는 나중에 보니까 궁정의 지도자가 아니라 광야의 지도자야. 광야 40년 동안을 갈 때 모세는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앞으로를 명령해야 될 이와 같은 광야의 지도자예요. 익숙한 광야의 지도자로 하나님께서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우리가 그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왜 고난 주셨을까? 왜 이렇게 영화로움을 주셨을까? 왜 그 사람 붙잡아 주셨을까? 왜 나는 이 사람 만나서 이렇게 갈등하며 괴로워할까? 이와 같은 모든 것들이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하나님의 큰 뜻이었단 말이야. 아, 그렇구나. 우리 작은 인간이 어찌 그 순간 하나님의 큰 뜻을 알 수 있겠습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큰 뜻을 알 수 있겠죠. 우리에게 통찰이라는 게 뭐 작은 싹을 보고 큰 하나님의 은혜의 열매를 보는 거잖아요. 우리의 삶 가운데 어느 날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순간이 있지요. 순간마다 하나님은 모세와 함께 하셔서 모세가 그 사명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이 역사하셨죠. 순간마다 사명을 완성할 수 있는 하나님의 역사죠. 하나님은 우리를 사명을 맡기시고 우리들에게 절대 방치하지 않으세요. 내가 복음 전하고 싶어. 근데 우리에게 그냥 방치하지 않으세요. 그와 같은 길을 우리에게 인도하십니다. 내가 어려운 사람을 돕고 싶어. 이 조지 뮬러에게는요, 고아를 도와야 되겠다는 생각이 났단 말이에요. 자꾸 고아들만 보면 그의 마음에 밟혀서 견딜 수가 없었어. 우리 마음속에 어떤 일이 일어나지 않아. 우리에게 뭐 인물을 키우자. 뭐 우리는 자꾸 그런 일에 관심이 있잖아요. 그런 일에 관심이 있잖아요. 우리들의 삶 속에서 우리 뭐 선교사님도 가면 다 뭐 사람 키우는 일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 어떤 일을 하면 우리 성도들은 다 가서 내가 사람 키우는 일 한다. 뭐 너 귀가 마르고 닳도록 들으니까 할 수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거죠. 하나님은 낙심할 때마다 결국 우리 마음에 강한 믿음과 용기를 주십니다. 우리 사람 볼 때 그 생각, 이 사람 어떻게 하면 잘 키울 수 있을까? 이 사람 어떻게 길 열어줄 수 있을까? 이 사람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을까? 우리 그런 거 자꾸 눈에 보이잖아요. 사명이라는 것은요, 결국 우리에게 낙심하는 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로운 힘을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내가 가야 될 길을 본 사람하고 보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뭘까요? 엎어졌을 때 다시 일어날 수 있는가 없는가예요. 사명이라는 것은 결국 내가 이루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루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마음에 뜨거운 열정을 끝까지 부여시켜 주시는 겁니다. 지루한 광야 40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40년을 그 광야를 뺑뺑 돌아봐요. 그 시내반도라는 게 뭐 그렇게 그 넓습니까? 40년을 갈 길이 아니잖아요. 뺑뺑 돌리시는 거예요. 돌리는 기간이 뭐죠? 결국 그들의 모든 죄를 땅에 묻는 거예요. 정화, 강화. 따라서 합니다. 정화시키고 강화시키고. 그래, 그것을 위해서 시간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실 때 바로 이와 같은 과정을 거치시는 거예요. 그럼 모세가 변화되는 세 가지 요인이 무엇인가? 그럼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변화되는 세 가지 요인이 무엇인가? 요거 살펴보도록 합니다. 눈을 뜨시고요. <laughs> 새벽기도에 눈 뜨고 있는 사람 다 자는 사람이야. 모세의 변화의 세 가지 요소는 따라서 합니다. 확신, 사명의 힘, 영적 확신을 주는 자신감. 첫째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이런 확신이 있어야 돼요. 우리는 현상과 상황을 보는데 우리는 그 현상과 상황에 하나님의 뜻과 의미를 봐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오늘 왜 새벽기도 나왔을까? 왜 새벽기도 나오게 했을까? 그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거예요. 왜 나를 새벽기도 나오게 했을까? 내가 사업이 어려워서, 내가 가정의 관계가 어려워서, 내가 아이들 입학시험 때문에 애들이 속썩여서, 뭐 우리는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 경제적으로 갑자기 어려워져서 이런 요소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왜 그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게 했을까가 중요한 거예요. 왜 나에게 그런 일이 있을까? 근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와 있잖아. 아, 하나님이 나를 부르시기 위해 했구나. 그럼 왜 부르셨을까? 나를 부르셔서 무엇을 이루게 하실까? 여러분, 우리는 마지막 순간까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뜻과 은총과 은혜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기 위해서 애를 써야 한단 말이에요. 그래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한 확신이. 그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내가 좋을 때뿐 아니라 나와 함께 하셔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구나. 그러죠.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죠? 거부하지 못하는 사명의 힘이에요. 모세는 10번의 기적을 행하는 동안 수없이 어려웠으면서도 그에게 맡겨진 것을 거부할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모세가 기적을 행할 때 바로가 일어나잖아. 처음에는 무너지다 일어나. 여러분 생각, 내가 이번에 당신 넘어질까 하고 한방 뻥 권투 선수가 쳤어. 근데 그 사람이 충격을 받아 흔들거리더니 다시 일어나는 거야. 그때 그 회가 반복되면 어떡하죠? 야, 이거 내가 이건 카운터블로라고 생각하고 이게 끝이다 생각하고 내가 이렇게 그랬는데 이거 그럼 나는 소용이 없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렇게 했었는데 계속 안 되면 이건 내 힘이 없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잖아요. 그럴 때 우리를 끝까지 유지시켜 줄 수 있는 게 사명의 힘입니다. 거부할 수 없는 사명의 힘. 모세는 그 10번 동안에 대단한 바로를 결국 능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주신 사명의 힘입니다. 광야 기간 동안에 자신의 무능함에 좌절도 했지만 자신의 사명을 누가 대신 감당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던 겁니다. 내 사명은 누가 대신 감당해 줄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것을 내가 짊어지고 가는 거란 말이죠. 사명의 힘은 우리에게 불타는 열정을 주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영적인 자신감이 있어요. 영적인 확신이 우리들에게 주는 자신감이 있단 말이에요. 기도하면 이게 중요하다니까. 기도하면 기도할수록 마음이 뜨거워지고 이건 내 일이고 하나님께서 내게 능력을 주시겠다는 생각을 가지게 된다.
처음에는 그냥 바람결에 생각이 들어. 근데 그것이 점점 구체화되는 거예요. 나는 무엇을 해야 될까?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떻게 기다려야 될까? 수없는 좌절이 있잖아요. 그 좌절을 딛고 일어서는 성경의 인물 가운데 처음부터 일어나 잘 먹고 잘 살았다 끝, 이런 사람 아무도 없잖아요. 그건 세상에도 없어요. 드라마를 봐도 기승전결이 있잖아요. 갈등이 있고 그 갈등이 깊어짐이 있고 거기서 어떤 해결이 있고 반전이 있고 이와 같은 모든 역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결국 그 마음속에 사명에 대한 뜨거움. 여러분 어떤 마음이 있습니까? 왜 삽니까? 따라서 합시다. 나는 왜 사는가? 거기에 대한 분명한 이유가 있잖아. 나는 왜 사는가? 나는 왜 사는가? 내가 왜 사는가? 뭐라고 사는가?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건 존재론적인 본질에 대한 접근이에요. 내가 왜 사는가? 나는 무엇으로 남을 것인가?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그렇잖아요. 우리가 사는 삶의 목적이 있을 거 아니야. 딴 말로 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을 거 아니야. 그걸 잊어버리면 우리는 그냥 밥 먹고 사는 거예요. 밥 먹고 사는 거야. 밥 먹고 사는 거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의 궁극적인 승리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결국 모든 인생의 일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 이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져요. 이걸 파악한 게 누구죠? 아브라함이잖아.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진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나에게 이삭을 요구하셔도 모리아산의 제물을 요구하셔도 내가 일어나 저러나 결과는 똑같아. 그렇다면 나는 어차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가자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면 사람과 상황이 열리고 백성을 통해서 이루시는 길이 열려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애굽 사람이 은금 패물을 다 줬어요. 은금 패물을 다 줬다. 그들이 뭔가 나올 때 그냥 나오지 않았어. 이게 참 야곱이 라반의 집에서 일할 때도 그랬잖아요. 그렇게 오랜 동안 일하고 한 푼도 안 주고 내쫓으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했죠? 하나님께서 요셉과 라반이 이와 같은 대결을 벌인 장면에 언제든지 야곱의 편에 주었다. 나올 때 거부가 돼서 나왔어요. 여기 이스라엘 백성도 그래. 430년 동안 종살이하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나오는데 그냥 쫓겨나오지 않았어요. 오히려 어떻게 됐죠? 나올 때 그들에게 원하는 것 말하면 그들이 다 줬어요. 은금 패물 다 가져 나온단 말이야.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느 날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누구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근데 그것이 뭐죠? 이유 있는, 자 따라서 합니다. 이유 있는 축복, 용도 있는 축복, 근거 있는 축복. 이유와 논리와 근거, 용도가 있는 축복이란 말이에요. 내가 왜 축복을 받아야 되는가 보면 논리가 있어야 돼요. 이유가 있어야 돼요. 근거가 있어야 돼요. 용도가 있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축복을 우리한테 구할 때 부끄러움이 없어야 돼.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거죠. 왜 그러죠? 그들은 광야에 성막을 지었잖아요. 광야에 성막을 지을 때 모세가 성막에 필요한 것들을 가져오시오 했더니 아침부터 다 줄까지 가서 나중에 너무나 많이 가져와서 사람들이 이젠 그만 가져와라, 이제 돌아가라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이유와 용도와 논리와 근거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끝까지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적대하고 상대하는 사람들에게 우뚝 선 인물로 하나님의 백성을 세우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뚝 선 방패가 되셔서 우리를 막아주시는 거죠. 바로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어요. 홍해가 아무리 넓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가로막을 수 없었습니다. 광야가 아무리 넓어도 백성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따라서 바로가 아무리 커도 하나님을 막을 수 없습니다. 홍해가 아무리 넓어도 하나님의 백성을 막을 수 없습니다. 광야가 아무리 넓어도 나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요. 홍해가 넓어도 광야가 넓어도 바로가 커도 하나님의 백성을 막을 수 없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불타는 이런 하나님의 뜨거운 은혜 백성의 열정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뭔가 사명이 있어요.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이런 존재론적인 마음의 확신을 가져요. 내가 왜 사는가? 나는 왜 오늘 허덕거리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는가? 따라서 합시다. 나는 왜 이렇게 괴로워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초조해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갈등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가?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자고요. 따라서 합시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어려워하고 있는가? 나는 왜 이렇게 고통스러워하고 있는가? 그래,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보자. 하나님의 취미가 우리 고통스럽게 만드는 게 하나님의 취미는 아니잖아. 괜히 우리 막 찌르고 우리가 따갑게 해서 우리 괴롭게 하려고 하나님이 우리를 그렇게 하시는 분 아니죠. 그럼 뭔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하나님 왜 이렇게 힘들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어렵게 하십니까? 왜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십니까? 모세는 광야에서 그 일을 몰랐어요. 그 일을 몰랐어요. 그냥 사그러져 가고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런데 사그러져 가는 게 아니라 만들어져 가고 있었던 거예요. 사그러져 간 게 아니라 만들어져 가고 있었다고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시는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사용됩시다. 왜죠? 우리는 아직 사용될 용도가 있는 거죠. 폐기되지 않았어요. 폐기됐으면 우리 벌써 하나님 불러가셨죠. 여러분, 저는요, 여기 이렇게 많은 우리 각 층마다 많은 우리 성도들이 있는데요. 이 성도도 하나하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큰 은혜 주시는 거예요. 제 방에 옷장이 있는데요. 옷장 하나 깔뜩 넥타이가 있어. 내가 이 교회에서 줄에 한 1000번쯤 섰잖아요. 그 줄에 설 때마다 넥타이를 하나씩 갖고 왔으니까 그러면 넥타이가 몇 개겠어요? 잘 모르는구나. 내가 1000번 섰어요. 넥타이가 몇 개겠어요? 1000개잖아. 1000개잖아. 근데 난 죽을 때까지 그 가져가려고 그래. 죽을 때까지 가져갈라. 죽을 때까지. 죽을 때까지 가지고. 참 신기해요. 참 신기해. 이전에 안 매던 넥타이도 어느 날 이렇게 고르잖아요. 제가 이제 여러분 새벽기도 하시면서 아시겠죠? 제가 맨날 넥타이 다른 거 메고 오시죠? 맨날 다른 거 메고. 왜냐하면 지루하실까 봐. 다들 팬 서비스는 좀 해.
<clears throat> 근데 참 이상해요. 이렇게 뒤적거리다가 이제 주일날 맬 거 이렇게 몇 주 거 쭉 이렇게 프로그램을 놓잖아. 프로그램 놓잖아. <clears throat> 이상하게요. 생전 손이 안 가던 넥타이 어느 날 손이 가는 거야. 참 신기하더라. 내가 봐도 늘 신기해. 내가 봐도 늘 신기해. 근데 그런 다음에 그것도 계속 매. 제가 그래서 늘 말씀드리잖아요. 오늘도 노래처럼 부릅시다. 우리 교인은 이건 잊어버리면 안 돼. 내가 어디가 설교할 때 이 말하면 다 은혜 받더라고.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음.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음. 그냥 그 안에 껌껌한 옷장에 있다 어느 날 문득 주인의 손에 들어 쓰임 받는. 그럼 계속 쓰임 받는 거야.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는. 내 인생 이렇게 껌껌한 옷장에 갇혀 있는 거 아니라니까. 깜깜한 옷장에 갇혀 있는 거 아니야. 뭐 주인이 뭐 이렇게 많은 데서 나를 알아주겠어. 생전나 주인의 손에 들려본 지 몇 년도 지났는데. 근데 아니야. 어느 날 아니 아무 이유도 없어. 괜히 손에 한번 잡았는데 그게 맺히는 거야. 그럼 또 계속 그거 매는 거야. 참 신기하더라고. 나 그때마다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음이 말씀이 생각나요. 우리 성도님들 결코 우린 버림당한 거 아니야. 결코 버림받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는 언제 빛을 봅니까? 나는 언제 이 깜깜한 이와 같은 옷장에서 나는 밖에 나갈 수 있습니까? 언제나 사람들이 나를 봐줄 수 있겠습니까? 나는 언제나 사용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답답하잖아요. 그러나 어느 날 문득 들어 쓰임 받는 거예요. 그 옷장이 있다는 것만 해도 기회입니다. 그 옷장이 있다는 것만 해도 기회예요. 주인이 버리지 않았다는 것만 해도 기회입니다. 반드시 버리지 않았다면 사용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주의 뜻을 이루는 거예요. 오늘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내 마음에 뜨거운 은혜의 가슴에 불이 붙을 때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은혜 능력 주실 줄로 믿습니다.